할렐루야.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까지도 놓치지 않으시고 들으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예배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면 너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비밀을 보이리라 말씀하신 주님, 우리는 늘 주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예배자로 부르셨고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또 기도 가운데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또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겸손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하시며 주님의 그 형상을 회복할 수 있는 믿음의 우리의 귀한 성도 될 수 있도록, 주의 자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로마서 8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에는 참 많은 문제들이 있지요. 경제가 나아질 것 같으면서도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요즘에 또 물가가 많이 올라가고 이자율도 오르고 한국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마트에 가서 물건을 사는 것이 많이 꺼려진다 하더라고요. 무언가를 사려고 할 때 아, 너무 비싸다. 이러한 인터뷰도 들었어요. 아침마다 사과를 하나씩 드신대요. 약간 노부부셨는데 남편과 아내가 사과를 하나씩 먹었는데 요즘 물가가 너무 비싸서 지금은 이제 사과를 반으로 나눠서 반씩 먹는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정말 물가가 많이 올랐구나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또 많은 문제들이 아직도 있지요. 정치적인 문제도 있고 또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 또 우리가 많은 사건과 사고들이 있습니다. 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가? 결국에는 참 이 문제의 원인은 결국엔 사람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정치가 정치답지 못하고 경제에 문제가 생기고 도덕과 윤리가 사라지고 자연환경의 문제도 지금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이 모든 것은 사람이 원인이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에는 많은 사람들이 사람답게 살아가는 사람인 것을 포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 있지? 라는 말들이 예전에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 사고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은 더 심각하잖아요. 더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많이 나타났잖아요. 그만큼 사람의 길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뻔히 알면서도 행동하는 것, 누군가를 아프게 하는 것, 다른 이의 가정을 망치고 사회를 어지럽히는 것, 결국에 이 모든 것은 사람들이 하는 거잖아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요, 진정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다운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저는 총신대학교 기독교 교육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졸업하기 전에 반드시 교생 실습을 가야 합니다. 한 달 동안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가서 교생 실습을 해야 하는데, 저는 제가 다녔던 졸업한 모교 중학교에 가서 한 달을 교생 실습을 했어요. 5월 달에 가서 했는데요. 그때 저는 아이들에게 도덕을 가르쳤습니다. 제가 가르친 딱 그 주제가 사람다운 사람이 되자였어요. 여기서 말하는 사람다운 사람은 도덕과 윤리를 지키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을 말하는 거죠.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어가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좀 아름답게 보이겠죠? 그러나 이러한 사람보다 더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도덕적인 사람, 윤리적인 사람, 남을 배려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보다 우리가 더 필요한 사람, 진정한 어두움을 밝힐 수 있는 사람, 누굴까요? 진정한 참된 사람. 그 참된 사람은요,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는 없지요. 진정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지키며 살아가는 이들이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이러한 자녀들이 만약에 이 땅에 많이 생겨진다면 이 땅에 있는 보여지는 문제뿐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문제까지도 해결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도 나라의 왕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는 그때는 나라가 평화로웠어요. 안전했고요. 그리고 가장 강한 나라였지요. 하지만 왕이 하나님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사람들의 시선에 따라가고 자기 좋을 대로 살아가는 왕이 있을 때에는 나라는 어려웠습니다. 백성들도 어려웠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더 많이 이 땅 가운데 세워져야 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은 무엇일까? 14절에 보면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하나님의 영, 성령을 말씀하지요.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는 겁니다. 죄로 타락한 옛 인간의 모습을 벗어버리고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서 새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것은 더 이상 세상의 이치대로 세상의 사람들이 가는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이끄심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만이 하나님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지요. 성경은 사람에 대해서 두 가지로 나누어 말하잖아요. 육적인 사람과 영적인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죠. 육적인 사람은 영은 죽었어요. 근데 육으로만 살아가는 거예요. 본능대로 살아가는 거죠. 정욕대로, 탐욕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동물들이 그렇습니다. 동물들은 본능대로 살아가는 거죠. 배고프니까 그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약육강식, 어떻게든 먹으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지요. 이성적인 판단을 전혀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항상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이 육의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육신의 생각은요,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법에 전혀 굴복하지 않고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오늘 본문에도 육신으로 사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 반면에 영적인 사람은요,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갑니다. 성령이 육체를 지배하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고 새로워지고 의롭게 되어지고 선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영에 따라 살아가는 자, 영을 쫓는 사람은요, 늘 영적인 것을 생각합니다. 영의 생각은 무엇을 합니까? 생명과 평안이에요. 영으로서만이 이 몸의 행실을, 몸의 습관을, 몸의 악함을 다 죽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요, 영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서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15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영을 너희들이 받았으므로 아빠 아버지라 불렀느니라. 양자의 영을 받았다는 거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죠. 결혼하신 여성분들을 보면 남편의 부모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시부모님이라 부르잖아요. 시아버지, 시어머니. 근데 요즘 젊은 세대들은요, 조금 더 가깝게 지내게 되어지면 시아버지, 시아버님 이렇게 안 부르고요, 아빠, 엄마 이렇게 부르기도 하더라고요. 여러분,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부모님들에게 아빠, 엄마도 아니고 시어머니, 시아버지, 장인어른, 장모님도 아니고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박정남 씨, <laughs> 저희 장모님 성함이잖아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성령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이건 관계적인 겁니다. 아바 아버지, 아빠 아버지. 이제 저는 이 말이 굉장히 예전보다는 더 공감이 돼요. 아빠. 아직 이든이에게 아빠라는 말은 듣지 못했지만 저는 이든이 아빠잖아요. 이든이가 저를 이렇게 빤히 쳐다보고 있는 거, 그것만으로도 너무 행복한 거예요. 자녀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부모님의 그 사랑 안에, 부모님의 보호 아래 있을 때 자녀들은 안전하고 행복하죠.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돌아온 탕자에 대한 말씀이 있잖아요. 아들은 아버지를 떠나 살면 자기가 원한 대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아버지에게 재산을 요구해서 아버지를 떠났어요. 하지만 결과가 어떻습니까? 실패했고 모든 재산 탕진했고, 재산이 있을 때에는 붙었던 사람들이 재산이 없으니 다 떠나갔고 먹을 것이 없고 거지가 됐어요. 잘못을 뉘우치고 아버지의 집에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아들을 용서하고 목욕을 하게 하고 새 옷을 입혀주고 잔치를 해요. 돌아온 탕자, 이 탕자는 아버지의 사랑 속에서 다시 행복을 찾은 거예요. 우리도 여러분, 영원한 행복과 기쁨과 안식은 오로지 하나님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우리 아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만 가능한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자녀는요, 성령의 증거를 받습니다. 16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아멘. 성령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증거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내가 자녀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성령으로 말미암아 확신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나타내야 되지요. 마지막엔 상속자에 대해서 말씀하잖아요. 17절 말씀을 보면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상속자. 옛날 성경에는 후사라는 단어를 썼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받게 된 상속자다라는 거예요. 4세기 때에 한 교부가요, 이 당시에는 이제 로마로부터 굉장히 핍박을 당하는 시대였어요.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이유로 핍박을 당할 때에 한 교부가 체포가 됐습니다. 그리고 신문을 받는데요. 황제가 그에게 이렇게 물었어요. 너가 예수님을 믿으면 너의 모든 재산을 몰수하겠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말하기를 나의 재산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랬더니 또 이렇게 협박을 합니다. 그러면 너와 네 가족과 네 친구들을 다 떼어놓겠다. 그랬더니 이분이 말하기를 나의 친구는 예수님입니다. 황제가 또 이렇게 협박합니다. 너를 이 나라에서 추방하겠다. 이분이 말하기를 나의 나라는 하늘나라입니다. 내가 너를 죽여서 너의 목숨을 끊어도 좋냐라는 협박을 또 해요. 마지막에 그랬더니 이분이 말하기를 나의 생명은 이미 하나님의 영원한 품에 있습니다. 당신은 나에게서 아무것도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나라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는요, 이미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의 모든 것들이 다 거기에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상속받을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상속되어지는 것은 주님의 그 영원한 나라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 여러분, 이것은 너무나도 감사한 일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우리는 아직도 죄의 자녀고요. 사단의 권세 아래 있는 것이고요. 그 죄의 사슬에 묶여 있는 것이고, 사단이 좌지우지하는 대로 일로 끌려갔다 저리 끌려갔다가 이용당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구별되어졌고 거룩하게 되어졌고 우리가 말씀으로 이길 수 있게 되어졌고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나라에 갈 수가 있게 되어졌다라는 거지요.
여러분, 아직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을 믿지 못하시고 아직 이것이 내 마음 가운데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요, 여러분 성령의 그 충만함으로 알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들의 안에 계신 성령께서 역사하실 거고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구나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다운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무엇 때문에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는 주님의 나라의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상속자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첫 번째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하나님의 상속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더 이상 세상의 자녀처럼 사단의 노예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구별되어지고 거룩하여지고 믿음으로 이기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주님의 상속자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우리를 더 이상 죄의 자녀로 하나님 그 아래에 머물게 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안아주시고 붙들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더 이상 하나님 우리가 육의 생각을 하며 살아가지 않기 원합니다. 영의 생각을 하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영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 가운데 보이는 것을 변화시키는 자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는 거룩한 주의 자녀, 빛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직도 우리 마음 가운데 아버지 이 땅에 욕심이 있습니다. 미련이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마음을 둘 때에는 우리 주님의 상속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습니다. 두 마음을 품을 수 없다 하셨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것을 꾸짖으셨습니다. 두 마음을 품은 것은 결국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그 마음을 품는 순간 하나님을 배신하고 배반하고 우리는 영적인 바람을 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깨닫게 하소서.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상속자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원합니다. 아직 이것을 알지 못하고 벗어나지 못한 모든 심령들 성령으로 깨달아 하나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믿음의 반응을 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하며, 우리의 교회도요, 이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육의 생각으로, 육에 끌려다니는 대로, 정욕대로, 욕심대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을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영적인 싸움을 싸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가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또 특별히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을 가지고 우리도 함께 주님을 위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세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상속자들이 모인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교인이 교회에만 출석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모두가 다 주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시고 모두가 다 주의 제자가 되게 하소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소서. 빛으로 나아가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 주님께 기도하는 제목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 그들의 믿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게 하소서. 주의 말씀을 잘 먹게 하소서. 말씀으로 하나님 변화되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하나님 깨닫게 하소서. 새로워지게 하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아버지 심령들이 있습니다. 특별한 기도의 제목들, 건강을 위하여, 하나님 또 사랑하는 가족들의 구원을 위하여, 사랑하는 가족들의 건강을 위하여, 하나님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하나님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심령들이 하나님 기도로 응답받게 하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증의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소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내일 우리 주일 예배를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주님께서 주신 말씀 잘 대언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함께 수고하는 모든 우리 팀들을 위해서 예배팀, 찬양팀, 방송팀, 통역팀, 친교팀, 안내팀 모든 이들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 수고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 앞에 나와 신령과 진정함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내일도 처음 방문하시는 분들 하나님 보내주시옵소서. 주님 알지 못하는 자들 보내주옵소서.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 보내주시옵소서. 상처받고 어려워서 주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는 자들 보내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하여 주님 만나게 하소서. 우리 함께 내일 예배를 위해 주의 이름으로 통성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내일 거룩한 주일 주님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몸을 마음을 단정하게 하소서. 하나님 늘 깨어있게 하소서. 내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만이 높여지게 하소서. 하나님 임재하소서.
우리가 있는 자리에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상한 심령들을 치료하소서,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세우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 그 말씀을 잘 대언하게 하소서. 모세처럼 대언하게 하소서. 두려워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종이 되게 하소서. 말씀으로 나아가는 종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주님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일어나게 하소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말씀으로 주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알지 못하는 자들, 아직 믿지 못하는 자들, 상처받고 어렵고 힘들고 지쳐있는 자들, 아파하는 자들, 주님 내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예수님께 믿음으로 고백하며 부르짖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죄의 자녀된 우리를 늘 죄에 끌려다니고 우리의 욕심대로 육신에 속해져 살아가는 우리를 하나님의 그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천국의 비밀을 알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의 소망을 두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가 영의 생각을 하게 하소서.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늘 영으로 보게 하시고 영으로 말하게 하시고 영으로 듣게 하시고 영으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